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가운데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또 가정 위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을 비교를 해서 표현할 때 종종 이런 표현을 사용하곤 합니다. 사람은 죄를 짓는 데 선수이고 또 하나님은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데 선수이시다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정말 사람은 죄를 너무나 잘 짓습니다. 뭐 멀리 볼 것도 없고 우리가 늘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계속 죄를 짓는가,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겠고요. 또 날마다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을 돌아보면 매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또 매주마다 매일마다 하나님께 회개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렇게 크게 달라지거나 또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벗어나거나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 짓는 나 자신을 보면 한숨만 나오기도 하고 또 때로는 큰 죄책감에 또 시달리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죄를 잘 짓는 것 이상으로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또 자비를 베푸시고 인내해 주셔서 어, 오랫동안 참으시고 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분명한 사실은 사람은 죄를 잘 짓는다. 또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 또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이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지어도 된다라고 하는 죄를 용인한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오히려 이런 사실들을 잊지 말고, 아, 나는 본래 죄를 잘 짓는 존재야. 그러니까 그 사실을 가지고 어, 나는 죄를 잘 지으니까 할 수 없이 또 죄 지어야 돼, 이렇게 보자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늘 돌아보면서 오늘도 죄 짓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잊지 말고, 말고 기억을 해야 할 것은 죄의 결과는 심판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두려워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짧은 이 본문 가운데 애굽 땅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 이 짧은 본문 가운데 바로 이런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다. 그런데 인간들은 너무나 죄를 많이 짓는다. 경고하고 또 경고해도 죄를 짓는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는 심판이다 하는 내용들입니다. 자, 일 절을 보시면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대 사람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애굽에 살고 있는, 애굽으로 피난 가서 살고 있는 유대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은 아마 어, 예루살렘에 임한 하나님의 진노를 보고서 피난한 사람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앙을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을 치신 것, 심판하신 이유는 당연히 죄 때문이죠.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지금 유대, 애굽 땅에 가서 살고 있는 유대인들도 이미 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치기 전에부터 계속해서 여러 차례 경고하고 또 경고를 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 내가 나의 종 모든 선지자들에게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너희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건 죄 짓는 거야. 우상숭배는 절대 안 돼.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범죄했고 그 결과가 바로 예루살렘의 심판이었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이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곳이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가장 핵심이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결과는 심판이었습니다. 육 절 말씀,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자, 우리는 모두가 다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 죄의 결과가 어떠함은 여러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칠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 죄 짓는 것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칠 절 중반부에 보시면 자기 영혼을 해하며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죄를 짓는 것은 자기의 영혼을 해롭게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어, 죄를 지을 당시에는 죄는 달콤합니다. 아주 잠시 잠깐은 기분 좋을 수 있는 것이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좋고 신나고 또 그것이 어, 나를 기분 좋게 해주니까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사실상 그것은 나의 영혼을 해롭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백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잠시 잠깐 달콤함 때문에 사탄은 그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는 우리 연약한 죄의 본성 때문에 넘어가게 되고 그래서 죄를 계속해서 짓고 또 짓는 겁니다. 사탄은 이 죄의 달콤함을, 유혹의 방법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도를 미혹합니다. 자, 그런데 그 결과는 멸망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도 그러했습니다. 자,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죄의 결과는 심판이다. 하나님 계속 말씀하신다 라는 것은 어, 지금까지 드린 말씀인데 더 큰 문제는 지금 이제 애굽에 있는 백성들에게 지나간 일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 조상들을 보라, 예루살렘을 보라. 이렇게 저렇게 계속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다가 저렇게 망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하시는데, 지금 더 큰 문제는 그 모든 사실들을 목격한, 목도한 애굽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도 별반 다르지 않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똑같은 죄를 짓는다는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팔 절 말씀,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 손을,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애굽까지 가서도 그 죄 짓는 습관은 여전히 변치 않았다는 겁니다. 사람은 어딜 가나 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죄를 짓는데 선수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죄 짓는구나, 참 어쩔 수 없구나, 포기하고 살아야 되는가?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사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은 결코 여호와 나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보다 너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 죄의 달콤한 유혹에 빠지지 말라. 죄는 너의 영혼을 해롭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죄의 대가는 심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만히 놔두면 우리는 그 죄의 길로 걸어가고 걸어가고 똑같이 똑같은 계속해서 그런 길을 걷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것은 날마다 이 하루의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죄의 길로 가지 않게 해 주옵소서. 나의 의지는 연약하오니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화의 삶을 살게 하시고 성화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나로서는 연약하지만 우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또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반석 위에 세운 교회, 세상 속의 소금과 빛이 되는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지금은 비록 우리가 대면하여 예배하지도 못하지만 우리 각자의 처소에서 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이 가득 채워지고 또 차고도 넘치고 어려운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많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또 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우리 성도님들을 또 지켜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여름 사역들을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 성, 신앙이 잘 전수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금요일 기도 제목은 유치부를 위해서 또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제주 꿈의 교회와 말씀의 숲교회, 인도의 윤병국 선교사님, 터키의 곽동신 선교사님, 구역 모임과 우리 교회의 재정 관리, 여러 가지 행정 사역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호흡 주시고 생명 주시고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